지금 시간은 9시 23분이고 저희 지금 시흥 은계지구에서 저기 상동 가는 거가 지금 23,000원입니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예, 그 달의 향 염소마을 앞으로 가면 될까요?
네.
아, 예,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그 킥보드 적재 괜찮으실까요?
아, 예, 괜찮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10분 내로 도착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 혹시 그 달의 향 염소마을 앞에 있는 공영주차장에 계신가요?
아니요, 염소마을 안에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염소마을 앞에 가서 전화드릴게요. 네.
네, 앞에서 담배 피우고 있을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금방 도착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추석 끝난 다음 날이라서 아마 좀 콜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휴 동안 사람들이 돈을 많이 써가지고 좀 지갑이 좀 닫히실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오늘도 화이팅하고 목표 금액은 한 7만원, 8만원 그 정도만 하고 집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9시 57분이고 여기 상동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떤 좀 불륜 커플이었는데 상동 나이트를 간다고 해가지고 가서 굉장히 알콩달콩한 모습을 본 것 같네요. 세상에 상동인데 콜이 없다고? 전방 3km 안에 뜨는 콜이 두 개밖에 없네요. 로지에서 두 개 떠 있고, 그 다음에 콜마너에서 똑같은 중복콜 하나 떠 있고, 카카오는 아예 없고, 티맵 대리도 아예 없고, 진짜 없네. 여기가 상동인데 중동 쪽으로 넘어가는 게 좀 낫겠죠, 차라리? 아니면은 아싸리 좀 멀리 있는 걸 잡아가지고 혼자 기동성 좋게 움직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어허, 모르겠다. 일단은 조금 더 기다려보다가 콜 잡으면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9시 58분입니다. 지하 1층 52번 기둥으로 가면 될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금방 도착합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저. 예, 입구만 찾아가지고 바로 가는데 5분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지하 1층 52번이요. 네. 아, 지금 꽤 오래 기다렸어요. 지금 10시부터 기다려가지고 지금 10시 30분인데 계속 콜 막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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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에 잡했던 게 지금 일단 콜마너로 잡았고, 여기 부천 중동에서 지금 석수동 가는 거를 32,000원에 잡았습니다. 아, 진짜 오래 걸렸네. 콜이 너무 많이 뜨는데 너무 순식간에 사라져. 그 다음에 여기 중동까지 제가 넘어왔는데 상동에서 지금 기사님들이 한 104명, 105명 막 그 정도 떠 있거든요. 콜은 정말 순식간에 순삭순삭순삭 날아가고 뭔가 뭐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여기 갈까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바로 싹 사라지고, 괜찮은 게 보이는 순간순간 너무 사라져가지고, 아, 이렇게 또 번화가 오면 기사님들 많아가지고, 기사님들이 아마 추석 때 돈 많이 쓰셔가지고 이번에 나오셔서 <laughs> 지금 이거 본전을 다 뽑으시는 것 같은데, 아, 너무 힘듭니다. 경쟁 진짜 치열해요 오늘. 적당히 하다가 석수 가면은 석수에서 이제 안산이나 다시 시흥 쪽 빠졌다가 집에 가는 방향으로 오늘 그렇게 욕심내지 않고 집에 최대한 무사하게 안전하게 도착하는 걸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 10시 33분입니다. 안양 석수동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11시 3분이고 석수역에 있는 이편한 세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금방 도착은 하긴 했는데 여기가 너무 뭐랄까 외진 곳이어가지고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주변에 콜 못 뜨는지 한번 쭉 열어보고 뭐가 뜰까. 하나도 안 뜨는군. 1.7km 떨어진 박달동에서 상동까지 25,000원? 그거 하나 떠 있습니다. 그거 하나 떠 있는데 되게 시끄럽네. 일단 요 앞에 나가가지고 다시 한번 좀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될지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석수여서 여기 아파트 단지 사이에서 뭐 하나 뜨지 않을까 싶은데, 아, 위치가 정말 애매하다. 어딜 가든 간에 강을 건너야 될 것 같은 위치? 여기 아르테자이 뒤쪽에서 콜이 뜨긴 할 것 같은데, 일단 큰 길로 나가서 좀 기다려보다가 콜 잡으면 다시 금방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11시 4분입니다. 뭐 따라랑 따라랑만 거리고 아무것도 안 보여. 모르겠어. <laughs> 콜 잡으면 카메라 다시 켤게요. 네, 지금 시간 11시 6분이고 여기 정문 나오자마자 건너편 아르테자이에서 송파 잠실동 잠실 엘스 아파트 가는 거를 35,000원에 잡았습니다. 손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로 그렇게 기대를 안 했는데 바로 잡혀버리네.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여기 사거리 아르테자이 앞에 슈퍼 있잖아요.
예.
CU 있고.
아르테자이 앞에 CU가 있다고요?
네, CU 있고 슈퍼 자리가 CU로 바뀌었고, 한경희 골프 있는 거 있죠.
한경희 골프요? 잠시만요. 한경희 골프.
그러니까 아르테자이 건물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안양 예술공원 볼링, 옛날 볼링장 앞에 있어요.
예. 지금 보이시는 상호명 하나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간판 이름 좀 아무거나 좋습니다.
예술공원 수부동산.
아, 예, 위치 확인했고요. 저 지금 그 큰 길 건너편이어가지고 지금 신호 2개 갖고 가야 돼가지고 한 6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장님 혹시 그 트렁크에 킥보드 적재 괜찮으실까요?
돼요.
예?
된다고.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어우, 주변에 저 오토바이 때문에 막 시끄러워가지고. 아, 일단은 잠실 엘스 갔다가 아마 송파에서 내려가는 거 있으면 바로 잡고 그걸로 이제 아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내심 좀 불안하게 드는데 일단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엘스 가면은 분명히 또 킥보드 타고 한참 나와야 될 거예요. 잠실 엘스 크기도 크고 근처에 뭐가 없어 거기는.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12시 정각에 지금 잠실 엘스 아파트 도착을 했고요. 와, 여기가 한 5천 몇백 세대 된다고 하는데 잔디가 진짜 엄청나게 크네요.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일단 도착하자마자 예, 안녕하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예, 그 잠실본동 청소년센터 앞에 전기차 충전소를 찍어주셨는데 그쪽으로 가면 될까요?
네, 바로 앞에 길가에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 뭐야, 트렁크에 킥보드 적재 괜찮으실까요?
아, 트렁크가 꽉 찼는데.
혹시 뭐 그러면 뒷좌석에 뭐 다른 분들 뭐 동승석, 예, 동승하시는 분 계실까요?
다 타고 있긴 한데, 뭐 어떻게든 실어봐야죠, 뭐.
다 타고 있다고요? 다 타고 있다고요?
네, 다 뒤에, 네, 식구들이 4명이어가지고.
몇 분? 아, 그래요? 혹시 뭐 자녀분들이 좀 많이 어리신가요?
아니요, 어리진 않지만, 뭐, 고등학생, 초등학생 이래가지고.
아, 초등학생이요? 저 자리가 조금 좁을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그러면? 킥보드를 그 아래다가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트렁크 많이 차지할까요?
트렁크에, 아니요, 골프백 하나 들어갈 정도면 충분히 들어갑니다.
골프백 하나 잘 안 들어가는데, 진짜.
일단 한번 가서 그러면 한번 보시죠, 그러면은.
아, 네네네.
아, 예.
얼마나 걸릴까요?
저 여기 잠실 엘스 아파트 쪽이어가지고 저 한 10분 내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시흥 월곶 가는 거를 지금 4만 원에 잡았는데 손님이 지금 킥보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디냐? 어디로 나가야 되냐? 뭐 다른 게 뭐 둥둥 많이 떠 있긴 한데. 아, 4만 원에 평촌 있다. 아이씨, 괜히 잡았네. <laughs> 어쩔 수 없지. 800m 떨어져 있으니까 일단 손님한테 최대한 빨리 이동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을 시작합니다. 목적지까지 825m.
화이팅! 네, 지금 시간은 1시고요. 제가 월곶이라고 생각을 해서 왔는데 월곶동에 있는 시흥 센트럴 헤센이라고 아주 아주 산골짜기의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잘못 왔어요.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유튜브에서 욕을 하면은 노란 딱지를 붙이더라고. 광고 수입이 안 나와요. 아, 나쁜 말을 할 뻔했네. 일단은 근처에 뭐 월곶까지 한 3km, 그 다음에 장곡동까지 한 2, 3km 정도 되는 사이에 있어가지고 콜이 아무거나 뜨면 그걸 무조건 타러 가겠다라고 마음을 굳게 먹으면서 내려왔는데 전방 4km, 5km 잡았는데도 뜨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띠리링 소리는 제가 설정하는 소리고, 3km 떨어진 곳에서 거모 동부 아파트까지 15,000원. 의미가 없죠. 어디 가냐 카메라. 아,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어. 진짜 기가 막히게 여기서 우리 집 가는 콜이 기적처럼 뜨지 않을까라는 1%의 희망도 가지면 안 됩니다. 여기는 <laughs> 월곶역 근처에서 청학동 2.5km 떨어져 있네요. 근데 청학동도 안 갈 거지. 나 내일 회사 가야 돼. 아, 괜히 들어왔네 진짜. 아, 어떡하지? 일단 나가서 진짜 안전하게 조심히 조심히 천천히 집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까지 거리가 아마도 여기서 우리 집까지 거리가 얼마나 나오려나. 우리 집까지 설정을 해서 보면은 직선거리 7.3km고 그 다음에 8.8km네요. 뭐 이거 타고 가면은 금방 가긴 해요. 8.8km 한 20분이면 갈 거야. 아, 근데 평촌 4만원을 놓치고, 놓친 게 아니지. 이거를 잡고 난 다음에 <laughs> 평촌 4만원짜리를 보고 해볼래 하고 있었더니, 아, 그게 너무 바보 같은 짓인 것 같아가지고 좀 속상하다. 아까 그게 계속 뜨네요. 똑같은 게. 월곶에서 거모, 월곶에서 청학동. 근데 월곶에 있는 기사님들이 아무도 안 잡으니까 뜬다는 거 아니야 이게. 좋지 않아. 아, 어떻게 하겠어. 내 선택인데. 일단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